이거 진짜 아기새가 제일 좋아하던 플라밍고 티인데, 그지? Good morning입니다. 어제 씻고 대충 치우고 자고
오늘의 할 일 1번 세탁기 청소입니다. 아주 빨래가 잔뜩잔뜩.
대만의 겨울은 진짜 춥습니다. 사실 온도는 뭐 밤에는 타이중 같은 경우는 한 5도에서 10도, 낮에는 뭐 20도까지 올라가는 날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게 온돌이 없고 날도 습해서 되게 추워요. 이게 뼈가 시리는 추위예요. 5개월 만에 집밥. 관자랑 새우랑 엄청 때려 넣은 된장찌개입니다. 들기름 후라이. 격리 첫 끼는 들기름 비빔밥. 간장 더 넣어야 되나?
글쎄. 음,
맛있어?
음, 맛있네.
완전 flex.
뭐야?
관자 나 4개 넣었어.
응?
통으로. Flex. 7시 반에 일어나서 뭐 정리를 하고 하고 또 하고 있다가 이제 아점 먹고 빨래 한번 돌리고 정리 좀 하다가 커피 타임입니다. 싱가포르에 우리 은인인 요거 커피를 저희 간다고 선물해줬어요. 잘 마실게요. 찜질방 계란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30분 더 20분만 할까?
이거는 진짜 미국에서 사서 몇 번 안 입은 것들 결국에는 다 한국에 있는 아빠한테 보내줍니다.
왜 아빠한테 큰 거 보내지?
아니 진짜 한 두 번 이렇게 입은 것도 있을걸? 자가격리가 좋아. 어쨌든 이런 <laughs> 정리의 시간을 주잖아.
아, 이거 다 버려야 돼 이거.
강제 정리의 시간. 아, 이건 다 버리는 거예요. 아깝다.
뭘 아까워.
또 사겠지 그만큼.
다시 사야지. 버려야지 살 수 있는 거야. 버려야지 살 수 있다. 이것도 버리고.
오늘은 사태 수육이랑 그 육수로 미역국을 끓이려고 합니다. 물이 팔팔 끓어요. 저는 이럴 때 고기를 넣어줍니다. 슝. 그래서 한 1시간 반 정도 삶을 거예요. 살짝 소금만 뿌려서 냠냠. 맛있다. 육수가 너무 맛있어서 소고기 국수를 해보려고 해요. 격리 2일차 점심은 사태 수육과 국수입니다. 사태 수육이랑 야채 겉절이? 샐러드? 이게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야채 무침. 격리 3일차는 옷 정리로 시작합니다. 아기 남편은 이미 버릴 거 다 정리했고 엄청 다 꺼내서 빨아놓고 정리를 거의 끝냈는데 이제 오늘은 제 차례입니다. 격리 3일차 아점은 김치부침개, 미역국, 그리고 당면을 넣은 불고기입니다. 납작당면. 격리 3일차의 저녁입니다. 사실 저녁은 매일 이렇게 먹고 있어요. 샐러드 스타일로.
대만에서 진짜 제일 좋아하는 두부인데 우리나라 연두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간장만 뿌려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코스트코를 가서 그런 파가 너무 양이 많아져서 그냥 양파로 대충 만들었어요. 그래도 맛있습니다. 간장을 짜지 않게 만들어서 이 정도 뿌려도 하나도 안 짜고 맛있어요. 격리 4일차 점심은 김치볶음, 삼겹살을 넣은 김치볶음과 두부김치입니다. 격리 4일차 아점은 두부김치. 짜잔. 격리 5일차 점심은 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랑 두부 참치전입니다.
짜잔.
이거 두부랑 참치랑 넣어가지고 전을 부쳐봤어요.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아기새.
이거 뭐라고?
두부 참치전?
두부 참치요?
뭐 그냥 내가 마음대로 만든 거야.
잠시만요. 두부.
아떼 아떼야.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딱딱하게 잘 익었네.
그래? 감사합니다.
맛있다.
격리 6일차 아점은 제육볶음입니다. 원래 앞다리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 집에 삼겹살밖에 없어서 삼겹살로 했습니다. 근데 일주일 진짜 빨리 갔어요. 마지막 날에는 ART 테스트를 해서 보고해줘야 되는데 이건 공항에서 받은 자가 키트입니다.
이거 뭐 이렇게 크냐?
인당 2개씩 받았고요. 하나는 검사용이고 하나는 비상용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키트. <clears throat> 이건 키트고 이거가 그 용이 들은 그거야? 겁나 크네 근데. 자, 이거를 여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아, 엄청 크네 여기. 이게 있어서 빼도 돼? 응. 그리고 자, 얘는 키트. 이거 있어. 코 쑤시는 거. 넌 팔게.
나 해주고 싶은데 파. 무시무시하네.
아!
아씨. 잠깐. 이렇게 섞어야지. Drop. Drop the beat.
과연
두 방울, 세 방울,
15분 있어야 돼?
네 방울,
별로 안 좋네.
세 방울.
원래 15분인가? 다른 것도 15분?
근데 왜 안 올라오냐? 다섯 방울. 너. 야, 이거는 뭐 이렇게 색깔이 뻘거냐? 자,
그 무시무시한 거 좀 보여줘봐.
무시무시 작대기 오염 안 되게 해야 돼.
겁나 커.
여기 알지? 여기 선 여기까지 에미코 집어넣는 거야.
웃기지 마! <laughs> 아, 말도 안 돼. 그 설명서 갖고 와, 씨.
<laughs> 여기까지 집어넣을 거야.
아, 말도 안 돼.
자, 고개 들어. 야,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어쨌든 negative면은 reply number 1 하면 되는데 이게 아기새 겁니다. 이제 깨끗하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 1번 눌러보세요.
1번 눌러야 되나? 확실하지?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됐어.
격리 마지막 날, 격리 7일차. 해산물 토마토 파스타입니다. 관자는 인당 2개씩 사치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칼집도 됐고요. 칼집은 양 많이. 배가 고파요. 토마토 해물 파스타 완성. 관자랑 새우랑 버섯, 양파, 마늘 그렇게 나왔습니다.
파스타를 젓가락으로 먹는 남자입니다.
그럼 뭐를 먹지?
포크.
젓가락이 편해.
관자는 버터에 따로 구웠어. 갈릭 버터에. 맛있어? 근데 이게 아마 우리가 12월 말인가? 1월 초에 산 건데 6개월 <laughs> 냉동실에 있었어.
뭐 어차피 냉동인데.
맛있어? 우와! 해방이다!
가자 빨리.
해방이다! 해방이다! 두둥, 문이 열렸습니다. 두둥두둥, 두둥두둥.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려고 해요. 아주 엄청 엄청 쌓였습니다.
자. 야, 이거 뭐야?
조금씩 해, 조금씩. 응.
아, 썼어?
어. 예.
야, 우리. 야, 이거 어떻게 버리는 거였지? 아,
저기, 저기, 저기. 아, 6개월 만에 쓰레기 버리.
야, 플라스틱은 어디지?
저기, 여기 두 개, 앞에 두 개. 역시나. 감을 잃었어. 갔어, 쓰레기차 아저씨는.
야, 에어컨을, 어우, 야, 너무 덥다.
그니까. 켜도 돼?
이 빨리 틀어봐, 일단.
에어컨.
환기 좀 시켜야 돼. 아, 신호,
거봐, 여기 다 닫는다니까? 내가 조사하기로는 10시에 닫았어.
어디?
여기 온 다음에 얘기가,
어, 뭐야? 야, 여기 세차장이었는데 주차장으로 바뀌었는데?
여기도 닫았고.
야.
유턴해, 유턴. 유턴.
아이, 참네. 야, 세차장이
아니면 좌회전, 좌회전 따따 갈까?
따따로 왜 가?
그냥.
가볼까?
유턴, 유턴.
유턴?
어. 여기서 따따 가려면은 돌아야 돼서 안 돼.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우회전해서 쭉 나가가지고 마이클 집 앞에 지나서 좌회전하는 게 낫지.
달려라. 아, 뭐 길 익히는 거야?
아니, 나는 길박사야. 나는 인간 내비 몰라? 인간 저울, 인간 내비.
야, 5개월
타이중의 밤은 이렇습니다.
동안 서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차 배터리가 나갔을까봐 엄청 걱정했었는데 그래도 배터리가 잘 살아있어서 동네 한 바퀴를 돌려고 합니다.
충전시켜주면서
드라이브도 하고.
차를 warm up 시켜줘야지. 근데 나.